안녕하세요. 도전 코인벨 십일월 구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십이 분이고요. 자, 영상 속의 내용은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는 각자 책임이니 꼭 참고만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투자 권유 이런 거 절대 아니니까요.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자, 돌아와서 그러면 이캐시 한번 오늘도 살펴볼게요. 자, 현재 이캐시가 영 점 이삼오 원 근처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현재 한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빠진 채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자, 일단 오늘 이캐시를 보기 앞전에 비트코인 차트와 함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게 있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 시작할게요. 자, 일단은 비트코인 차트를 그러면 오늘 왜 가져와서 영상 초반부터 조금 뭔가 중요한 내용을 다룰 것처럼 이렇게 분위기를 잡냐? 당연하죠. 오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지금 비트코인 차트 보고 있는 게 일봉 차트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한 번, 두 번, 현재까지 세 번, 네, 고점 돌파를 시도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double top 혹시 triple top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말 그대로 쌍봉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봉우리가 두 개가 생겼다라는 거고 triple top은 봉우리가 세 개가 생겼다라는 건데, 자, double top을 맞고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이 triple top을 맞고 떨어지는 경우는 네, 이후에 완전히 쭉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쌍봉을 맞고 떨어질 때보다 더 강하게 떨어지거나 오히려 힘을 더 강하게 잃는 모습을 제가, 어, 이 차트를 통해서 많이 봐왔는데 그만큼, 어, 지금 자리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뭐 물론 오늘 올라가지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큰 문제가 될 게 없는데 지금 정확하게 딱 전고점 그리고 역사적 신고가 돌파를 앞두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만 만약에 뚫어주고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메이저 코인들의 움직임 그리고 alt 및 그 외 김치 코인들의 흐름도, 어, 조금 더 비교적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비트코인 차트를 가져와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어떻게 보면 이거 다, 어, 당연한 겁니다. 저항을 한 번 맞고 떨어지는 거와 두 번 맞고 떨어지는 거와 세 번 맞고 떨어지는 거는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겠죠. 네, 그래서 이 double top도 굉장히 안 좋은 건데 triple top을 보통 더 안 좋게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네, 근데 이 triple top을 맞고 떨어질 경우에는, 어, 그만큼의 시간이 더 걸릴 가능성도 있고 차트적으로 회복하는 데 있어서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데 근데 지금 현재 흐름으로 봤을 때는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뭐 큰 이슈가 있지 않은 이상은 무난하게 좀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만 뚫고 올라가준다 라고 하면은, 어, 비트코인 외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의 흐름도 앞으로 조금씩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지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이 고점을 깨고 간다 라는 거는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건 당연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 오늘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거는 이캐시의 흐름도 중요하지만 이, 어, 비트코인의 흐름, 그리고 비트코인이 오늘 고점을 깨는지 이 부분을 한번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돌아와서 이캐시 차트도 오늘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 제가 최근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을 때 영 점 이삼 원 혹은 영 점 이삼삼 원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중요한 지지 구간이 될 거다. 근데 현재까지도 그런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제 같은 경우도 이탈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들어올리면서 마감을 했고, 자, 그리고, 어, 오늘 같은 경우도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현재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뭐 남은 시간 동안에 더 끌어올려서 마감이 될 가능성도 있고, 지금 이 자리를 어떻게든 지지할 모습도 충분히 보입니다. 그래서 십오 일까지 이제 육 일 남았어요. 정말 멀지 않았습니다. 개발 실적 발표까지 정말 멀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이 자리 견고하게 잘 지켜주고 버텨준다 라고 했을 때 십일월 십오일 우리가 그렇게 기다려왔던 이 개발 실적 발표에서, 그리고 업그레이드 발표 날에, 어, 굉장히 좀 좋은 호재가 나온다 라고 했을 때는 훨씬 더 아래에서 올라가는 모습보다는 네, 여기서 지지 구간을 형성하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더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 자리를 단기적으로 특히 실적 발표 이전까지 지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이캐시의 트위터를 보게 될 건데 오늘 이캐시의 트위터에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네, 오늘 공식 트위터에 올라왔어요. 그래서 오늘 이 글이 올라왔다는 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또 켰는데, 자, 뭐 큰 내용은 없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네, 십일월 십오일 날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거다 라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투자자들로부터 기대감을 줄 수 있는 이런 내용을 밝히면서 네, 오늘 뭐 이캐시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도 발표를 했는데, 자, 과연 이캐시 이 십일월 십오일에 관해서, 어, 얼마나 좋은 발표를 할지 우리가 한번 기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혀-, 전까지는 이 가격대 영 점 이삼삼 원대 요 자리만 잘 지켜주면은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부분에 대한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오늘은 크게 볼 거보다는 뭐 비트코인의 차트 흐름, 그리고 이캐시의 트위터를 통해서 다시 한번 공식적으로 알렸다, 요 정도에 대한 이슈 체크 정도로 오늘 영상 마무리를 하겠고, 그리고 현재도 뭐 영 점 이삼삼 원, 어, 최근 올라오고 나서의 중요 가격대를 잘 지지해주고 있다. 요 정도로만 그래야 보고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전 다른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